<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욥기 38장 19절로 38절입니다. 38장 하나님은 드디어 침묵을 깨시고 욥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욥에게 매우 큰 위로가 됩니다. 세 친구도 엘리후도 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다 말했습니다. 욥 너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욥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의 질문에는 답하지 않으십니다. 왜 의인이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는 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욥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질문들을 하시며 우리들 스스로가 만든 생각의 상자에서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그 인간의 상자 안에 가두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학문이나 신학으로 가둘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학문으로 신학으로 접근할 뿐입니다. 우리들이 그동안 말했던 반성적 지혜, 규범적 지혜, 하나님의 공의, 정의 이런 이름들로 하나님을 가둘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인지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 되심을 38장에 드러내십니다. 안타깝게도 저와 여러분들은 욥기서 38장 욥이 경험한 하나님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욥처럼 그런 의로운 삶을 살지도 않은 자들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욥과 같은 엄청난 고난도 경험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폭풍 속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현현을 경험하지도 못했습니다. 단지 각자의 삶으로 욥기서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돌아볼 뿐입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들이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질문 앞에는 대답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그것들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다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고백을 듣고자 수많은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38장에서 하나님이 그 하신 수많은 질문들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나는 하나님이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봤을 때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당하기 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군사들과 함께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을 때 예수님은 당당하게 내가 그니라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반드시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욥기서 38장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그분의 존재를 드러낼 것입니다. 그때는 인간의 왜라는 질문과 지금 이 땅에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인간적 반응들은 한순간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존재 앞에 그분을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은 질문을 이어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간 중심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됨으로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질문을 통하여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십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 인간의 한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빛과 어둠의 길입니다. 두 번째는 날씨의 창고입니다. 세 번째는 우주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빛과 어둠의 길입니다. 이것은 고대 당시 태양이 뜨고 질 때에 지평선 너머로 빛이 드러나고 사라지는 그 배경으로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19절서부터 21절입니다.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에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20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21절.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9절의 표현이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인지 묻고 계십니다. 이것은 해가 떠서 하늘에 길이 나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인지를 묻고 계십니다. 이것은 석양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대 당시 태양이 어떻게 뜨고 지고 달이 뜨는지는 신비였습니다. 하나님은 해가 뜨는 길과 지는 그 길을 너가 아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래서 20절에 하나님은 욥에게 그 빛과 어둠의 끝으로 나를 데려갈 수 있는지 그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은 특별한 표현으로서 하나님이 반의법으로 세 친구들에게 엘리후에게 말씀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엘리후와 세 친구들의 고백에 따르면 그들은 너무나도 자신감 있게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분명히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의법으로 너희들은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빛과 어둠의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날씨의 창고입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 해가 뜨고 석양이 지는 그것을 길이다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날씨의 창고가 너희들이 어디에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눈, 바람, 비, 번개가 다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를 묻고 계십니다. 22절부터 30절입니다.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23절. 내가 환난 때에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24절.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25절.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의 길을 내어 주었느냐? 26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27절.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28절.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29절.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30절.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2절에 너가 눈과 우박의 창고를 보았는지 묻고 계십니다. 눈과 우박이 내리기 전에 어디에 보관되어 있는지 너가 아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통치를 너가 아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지금은 날씨를 예측할 수 있었지만 고대 당시 날씨는 인간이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하나님은 이런 폭설, 폭풍, 홍수, 번개, 우박을 통하여 심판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4절과 25절에 동풍, 비가, 번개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멈추는지를 너가 알 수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26절에 이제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살지 않는 땅도 드러내십니다. 누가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는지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인간 중심적 생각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보게 하십니다. 이 모든 자연 만물은 꼭 인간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7절에 사람이 없는 땅에 비를 내려 풀이 자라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8절서부터 30절은 이 모든 날씨의 근원을 너희들이 알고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어떻게 시작되고 누가 통제하는지 너희들이 통제할 수 있는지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날씨의 창고라는 표현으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십니다. 세 번째 부분은 우주입니다. 지금도 천체 우주는 여전히 인간이 정복하지 못하는 공간이자 신비로 남아 있습니다. 31절부터 38절입니다. 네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32절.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33절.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34절. 네가 목소리를 구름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35절. 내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내게 우리가 여기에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36절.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37절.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겠느냐? 38절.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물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31절에 하나님은 욥과 저와 여러분들에게 묘성과 삼성의 띠를 묶을 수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별들을 통제할 수 있는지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32절과 33절에 북두칠성과 같은 모든 별자리들의 궤도와 그 법칙을 아는지 통제할 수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34절과 35절에서는 인간은 별뿐만 아니라 비와 번개 또한 통제할 수 없다 말씀하시고 36절서부터 38절까지는 구름, 비, 흙 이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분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중심에서만 바라보는 자연의 시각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끔 질문을 던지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자연의 통제의 근원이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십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우주를 포함한 모든 자연 만물은 하나님이 통제하시며 하나님의 것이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인간은 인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만 머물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4살 아이가 딸기 사탕 맛을 좋아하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딸기 맛 사탕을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장을 하면서 그렇지 않음을 깨닫게 되고 나와 다른 사람들의 다른 생각이 있음을 깨달아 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인간 중심의 생각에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됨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래서 삶의 온전한 목적을 하나님의 시각 안에서 발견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욥에게 인간 중심의 사상인 인본주의에서 하나님의 중심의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질문들을 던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하나님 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우리들이 하나님을 우리들의 생각 안에 가둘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나 중심적 생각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웃 중심으로 생각을 옮겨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신명기 8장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겨울이 겨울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때론 계절의 변화가 너무 춥거나 너무 더워 달갑지는 않지만 그 변화로 이 자연 만물이 돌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 모든 근원에 하나님이 통제하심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이든 감사한 한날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 중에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 지금도 나를 만나를 먹이실 것을 믿습니다. 나의 필요를 공급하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나의 삶 속에 고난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를 향한 신뢰로 오늘 떠오르는 구름 기둥을 따라가게 하소서. 이제는 더 이상 나 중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